분데스리가 이재성 출격대기 TVN 스포츠.
활발하게 압박을 들어갑니다.
이재성이 중앙으로 패스.
자, 하지만 이 마인츠 전매 특허가 좀 되살아났죠.
예.
이렇게 상대 진영에서의 압박을 통해 자, 로제 감독은 마인츠에서 선수 생활을 7년을 했고요.
네.
클롭 감독 시절의 주장이었고 투헬 감독하면서 압박을 넣고 있는 마인츠고요.
네. 이런 위치에서 이제 볼을 빼앗아 냈어요.
네.
이재성입니다. 이재성이 한번 접고 왼발!
자, 네.
슈팅은 좋았는데요. 라움의 코너킥. 캄플 중앙으로 시몬스! 막아내는 첸트랍니다.
오!
티모 베르너. 패스 호흡이 좀 안 맞아요 오늘. 페르난데스 띄워줍니다. 오니시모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페르난데스는 중앙 쪽으로 다시 한번 뛰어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벗겨냅니다.
측면에서 오니시모 올려줍니다.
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야, 이재성입니다!
이재성! 이재성이 위기의 마인츠를 구해냅니다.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야, 즈베르트 감독 대행의 선택이 적중을 했고요. 오니시모의 크로스. 자, 이재성의 헤더가 터집니다.
그렇습니다. 이재성을 활용하면 마인츠는 다른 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독일 무대 통산 13번째 골인데 헤딩으로만 6번째 골입니다.
예, 오니시모 잘 뚫어냈고요.
네. 자, 반대쪽 이재성을 누구도 막질 않았고 그 벌은 이렇게 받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재성 리그 두 번째 골.
네. 자, 시마칸 선수가 페르난데스를 목표했다가 약간 허우적대는 모습이 있었고, 자, 그 틈에 이재성 선수가 멋진 골을 넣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보스벤손 감독이 사임을 하면서 사실 선수들도 마음이 좀 무거웠을 테고,
아, 그렇죠.
물론 지금은 감독이 아닙니다만 이 첫 승에 대한 이 스벤손 감독에게 선물을 선수들도 주고 싶었을 텐데, 예, 이재성 선수가 정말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멋진 다이빙 헤더로 골을 넣고, 자, 이 빗줄기에 몸을 맡기는 모습 너무도 아름답습니다.
예, 마인츠가 라이프치히를 상대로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네. 오늘 마인츠 유슈팅 2개인데 다 이재성 선수가 기록을 했고요. 그 중에 하나는 골로 만들어냅니다.
네, 정규 시간은 한 13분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자, 지난 시즌에도 마인츠가 라이프치히 상대로 1승 1무 무패였는데, 자, 오늘도 분위기 좋게 가져가고 있고요.
예,
라이프치히는 발등에 불 떨어졌습니다.
그렇죠.
시마카 띄워주고요. 캄플, 셰스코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어우, 네.
시몬스 쪽이었는데요.
자, 전반전에 시몬스의 원더골이 될 뻔한 장면을 막아냈던 켄트너 골키퍼의 선방. 자, 그게 밑거름이 됐고, 자, 이재성 선수 그 전에 이제 유효슈팅이 있었고, 그 뒤에 연계 과정에서 또 좋은 기회를 만들었었고, 아, 결국에는 골까지 터뜨렸습니다.
네. 데니다 코스타 조금 뒤쪽으로 이어졌는데요.
네.
톰 크라우스, 바르코크, 오니시보의 패스입니다.
어우, 이거는 네.
지금은 확실히 잡아 끌었어요.
경기가 안 풀리니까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뚫린 상황에서 왼손으로 오니시보를 끌었던 슐라거 선수입니다. 에드밀송 페르난데스가 프리킥 준비하고 있습니다. 페르난데스 올려줬고요. 키퍼 펀칭 머리로 밀어 넣어주는데요.
오, 왔어요!
오니시보입니다. 오니시보 굴절됐고요.
자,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아, 옵사이드인가요?
들어갔어요. 키퍼리 올라갔나요?
자, 오니시보 슈팅 바레이로에게 걸렸는데 위치를 좀 봐야겠습니다.
네.
자, 일단 VRC라고 교신을 좀 하는 것 같고요.
그렇죠. 여기서 펀칭이 있었고요.
자, 여기서 오니시보가 잡는
예, 오니시보는 네.
여기는 문제가 없고요. 네. 아, 글쎄요.
여기서도 사실 예.
여기서 옵사이드 선언이 글쎄요. 어떤 장면인지. 자, 이거는 on-field를 좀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확실하게 예. 아, 사실 지금 이 골이 인정이 되면 마인츠는 정말 리그 첫 승 거의 8분 5선 넘었거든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라인을 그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면은 안 봐도 되는데, 그 옵사이드 위치에 있는 선수가 개입을 했는지 혹은 방해를 했는지 이런 상황들을 보기 위해서는 on-field를 봐야 됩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야, 이 라이프치히 상대로 멀티골 승리를 만약에 하게 된다면 엄청난 성과인데요.
자, 일단 헤더를 할 때
자, 바레로 선수 위치는 뒤에 있었고, 자, 여기서 일단 해제가 됐다고 봐야 되는 상황인데, 네.
일단 예.
그리고 그 뒷상황은 전혀 문제가 없고요.
여기서는 확실히 예.
네.
이 상황이거든요.
네, 여기서 일단 수비수가 일단 맞는 순간, 네, 그 패스한, 그렇죠.
다코스타 선수의
패스한 선수의 발에서 떠나는 순간에서의 이제 옵사이드 적용은 해제가 되기 때문에, 네, 이건 골이 맞습니다.
예. 아, 골이 인정됐습니다.
골이 맞습니다. 네.
마인츠가 라이프치히를 상대로 멀티골을 집어넣었습니다. 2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대이변입니다.
예.
이재성의 선제골이 주춧돌을 쌓았고요. 자, 이렇게 되면 추가골까지 나오면서 두 골차. 야, 이렇게 되면 상황이 많이 바뀌겠는데요.
네. 지금 이 상황은 상관없는 상황이고요. 확실히 골이 됐어요. 아, 마인츠가 각성을 했습니다. 마인츠는 지금 압박의 강도를 낮추지 않고 있어요.
네, 아, 좋아요.
바르코크입니다. 바르코!
야! 이재성 선수 아주 기가 막히게 떨궈줬는데 살짝 벗어납니다.
예. 어떻게든 동료 선수들에게 지금 연계를 해주고 있는 이재성 선수고요.
네. 아조르크 선수는 수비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이재성 92분을 뛰고 나갑니다.
네.
아, 정말 아름다운 다이빙 헤더였습니다.
예. 이 골이 나오면서 이제 마인츠가 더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게 됐고요.
네. 오늘 이재성 선수 지금 12km 뛰고 나갔습니다.
와, 예.
네. 양팀 선수 통틀어서 가장 많은 양을 뛰었고요.
그렇네요.
오늘 경기 중에 최고 스피드도 이재성 선수가 팀 내에서 가장 빠른 32km, 시속 32km까지 뛰었습니다.
예.
야, 진짜 마인츠 팬들 정말 오랜만에 <laughs> 지금 승리를 맛볼 수 있는 시간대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요. 한 2분여 정도 남아있고요. 라이프치히는 이제 승점 챙기기가 너무 어려워진 상황이 됐습니다.
네. 리그에서만 지금 14경기 연속 이제 무승이었고요.
네.
정말 길었던 터널에서 지금 빠져나오기 직전입니다. 승리를 앞두고 있지만 만감이 교차하는 표정이거든요.
아, 그렇죠. 예.
30초 남았습니다.
자, 라이프치히 글쎄요, 이렇게 올 시즌 이렇게 무기력한 경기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끝까지 지금 힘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한 골도 못 넣었잖아요.
아, 그렇죠.
예.
네,
이렇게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2023-2024 독일 분데스리가 매치데이 10 마인츠가 라이프치히를 상대로 감격적인 시즌 리그 첫 승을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 자, 하이델 CEO 용단을 좀 내렸던 구 스벤손 감독을 떠나보내야 했던 마인츠 모든 사람들이 아주 감격적인 승리, 지베르트 감독 대행 체제에서 맞이합니다.
네. 아, 오늘 경기는 참 의미가 너무나도 컸던 그런 경기였는데 사실 쉽진 않았죠.
네, 그렇죠.
라이프치히가 워낙 지금 잘하는 리그에서 잘하고 있는 팀이고 쉽진 않았습니다만 선수들이 똘똘 뭉치면서 또 값진 승리를 가져올 수가 있었네요.
네, 마인츠 레전드 중에 한 명인 로제 감독이 뭐 원했던 것은 아닙니다만 마인츠에게 굉장히 귀한 첫 승의 희생양이 됐고요.
예.
자, 그리고 이 경기에서 이재성 선수가 결승, 보통 이런 경기에서는 이재성 선수를 가장 먼저 잡아주는데 <laughs> 네, 현지캠이 아직까지 원샷을 안 잡아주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아, 이재성 선수가 저기 있네요.
네.
예. 아, 이재성 선수가 그 귀중한 첫 골을 만들어내면서 사실상 뭐 팀을 정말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거의 끄집어냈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laughs> 예.
참 시즌 2호 골인데 사실 이재성 선수는 올 시즌 들어서 경기력이 꾸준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아무래도 팀 성적이 안 좋다 보니까 부담이 컸을 텐데, 자, 오늘 92분 동안 12km를 뛰면서 결승골까지 넣었습니다.
이 지베르트 감독 대행이 이재성 선수에 대한 신뢰를 어쨌든 첫 경기부터 보여줬고요.
네. 네.
거기에 대한 신뢰에 대한 보답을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재성 선수는 좀 선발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